안녕 친구들.
가나다라 노래 부르며
한글 공부
시작해 볼까요? 배트맨도 함께해요.
라빈도
가나다라 마바사 차차카타파 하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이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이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이 한글 공부 재미있구나. 가나다라 마바사 차차카타파 하.
우리 친구들 참 잘했어요.
오늘은 호랑이의 생일 뮤지컬에 나왔던 뭘까 노래를
함께 불러봐요. 준비 시작!
크고 작은 선물 상자들 뭘까 무엇일까 참 궁금해요. 크고 작은 선물 상자들 뭘까 무엇일까 참 궁금해요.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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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고 작은 선물 상자들 뭘까 무엇일까 참 궁금해요. 크고 작은 선물 상자들 뭘까 무얼까 참 궁금해요. 뭘까 뭘까 뭘까?
오늘은 이제
숫자 노래
함께 불러봐요.
준비 시작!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오, 육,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팔, 구, 십. Oh yeah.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이제 영어, 한글, 단어 공부 준비
시작! Wish,
소원,
wish,
소원,
birthday,
생일,
birthday,
생일,
gift,
선물,
gift,
선물,
box,
상자,
Fox.
감자. 오.
우와. 자음과 모음이 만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말이 돼요. 말이 돼.
얘네들은 자음이고요.
얘네들은 모음이에요. 자음과 모음이 만나면 말이 돼요. 말이 돼.
그 더하기 이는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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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기린.
기린, giraffe.
느 더하기 이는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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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니모.
니모, 니모.
르 더하기 이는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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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리본.
리본, ribbon.
무 더하기 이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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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국.
미국, 아메리카.
브 더하기 이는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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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비.
비, rain.
오, 스 더하기 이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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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계.
시계, clock, watch.
오. 즈 더하기 이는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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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 지,
지구.
워- 지구, world, earth.
어허. 치 더하기 이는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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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치마.
치마, skirt.
크 더하기 이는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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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키.
키. height.
흐 더하기 이는 히히히히히.
히, 히히히히.
히히히히히.
히히히히히. 영어로 히히히히히.
똑같아요. The same.
Yeah.
우리 친구들 이제
모두 모두 신나게
자음 모음 chant 준비
준비 출발!
그 더하기 이는
기,
기기기기기 기린.
기, 기린.
느 더하기 이는
니, 니, 니,
니모.
니모.
르 더하기 이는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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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리본.
리본.
무 더하기 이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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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국.
미국.
브 더하기 이는
비,
비비비비비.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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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스 더하기 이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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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계.
시계.
즈 더하기 이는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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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구.
지구.
치 더하기 이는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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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치마.
치마.
크 더하기 이는
키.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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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키.
키.
크 더하기 이는
히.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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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히히히히히.
잘 따라했어요.
히히히히히. 원숭이처럼 웃어봐요. 이게 무슨 소리야?
호랑이다!
생일 축하합니다. 한번 열어보세요.
어디 보자. 오, 내가 좋아하는 강아지네.
생일 축하합니다. 한번 열어보세요.
오, 내가 좋아하는 고양이네.
생일 축하합니다. 한번 열어보세요.
음, 이건 뭘까? 오, 내가 좋아하는 물고기네.
생일 축하합니다. 한번 열어보세요.
음, 이번엔 뭘까? 오, 내가 좋아하는 참새들이네. 오호, 모두들 정말 고마워.
고맙긴요.
생일 선물 열어봐요. 생일 선물 열어봐요.
내가 좋아하는 강아지 고마워.
생일 선물 열어봐요. 생일 선물 열어봐요.
내가 좋아하는 고양이 고마워.
생일 선물 열어봐요. 생일 선물 열어봐요.
내가 좋아하는 물고기 고마워.
생일 선물 열어봐요. 생일 선물 열어봐요.
내가 좋아하는 참새 고마워.
축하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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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요.
모두들 정말 고마워.
호랑이님은 참 좋겠다.
그래. 생일 선물 받았어.
오, 근데 음, 무슨 무슨 선물이었지?
음. 음, 어, 강아지.
강아지,
어, 어, 고양이.
고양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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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
물고기.
그리고 참새.
맞아, 맞아. 강아지, 고양이, 물고기, 참새. 우리 이제 대사를 따라해봐요. <clears throat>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한번 열어보세요.
한번 열어보세요.
오, 배트맨도 잘 따라하는데.
오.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우프, 우프.
멍, 멍, 우프, 우프.
멍, 멍.
우프, 우프.
오.
오,
오,
내가 좋아하는 강아지네.
내가 좋아하는 강아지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한번 열어보세요.
한번 열어보세요.
야옹, 야옹.
야옹, 야옹.
오,
오,
내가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고양이네.
고양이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한번 열어보세요.
한번 열어보세요.
음,
음,
이건 뭘까?
이건 뭘까?
오,
오,
내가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물고기네.
물고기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한번 열어보세요.
한번 열어보세요.
이번엔 뭘까?
이번엔 뭘까?
짹짹, 짹짹.
오,
오,
내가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참새들이네.
참새들이네.
오호,
오호,
모두들 정말 고마워.
모두들 정말 고마워.
고맙긴요.
고맙게는요.
고맙긴요.
고맙긴요.
헤헤헤.
헤헤헤.
우와.
우와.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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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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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오.
와, 우리 친구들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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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잘했어요.
우리 이제 생일 선물 여는 시간이라는 노래를 배워봐요.
미니 선생님을 따라해 주세요.
빰빠바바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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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선물.
생일 선물
열어봐요.
열어봐요.
생일 선물
생일 선물
열어봐요.
열어봐요.
내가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강아지
강아지
고마워.
고마워.
내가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고양이
고양이
고마워.
고마워.
내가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물고기
물고기 고마워.
고마워. 참새
참새 고마워.
고마워. 축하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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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들 정말 고마워.
모두들 정말 고마워.
생일 선물 열어봐요. 생일 선물 열어봐요.
내가 좋아하는 강아지 고마워.
생일 선물 열어봐요. 생일 선물 열어봐요.
내가 좋아하는 고양이 고마워.
생일 선물 열어봐요. 생일 선물 열어봐요.
내가 좋아하는 물고기 고마워.
생일 선물 열어봐요. 생일 선물 열어봐요.
내가 좋아하는 참새 고마워.
축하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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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요.
모두들 정말 고마워.
음, 짐 선생님은 생일 선물 뭐 받고 싶어요?
음, 저는요.
어허.
말, 말 받고 싶어요.
오! 와우.
어, 너무 좋아요. 예. 미니 선생님은요?
어, 저는요, 우리 친구들의 열심을 선물로 받고 싶어요.
예. 음.
열심!
열심? 오, 우리 친구들이 한글 공부 열심히 해주는 것을 선물 받고 싶죠?
네, 맞았어요.
예, 너무 좋아요.
맞았어요. 어,
나도 한글 공부 열심히 할게요.
오호! 선물! 선물 고마워요.
오! 예, 예, 예. 줘요. 준다. 열심, 열심, 열심.
오, 열심.
고맙긴요. <laughs>
<laughs> 호랑이의 생일
육 편에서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 안녕. 배트맨도 안녕.
빠이빠이. 로빈, 빠이빠이.
라빈도 안녕.
안녕, 안녕, 친구들아. 안녕, 안녕, 친구들아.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다시 만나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축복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사랑해요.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안녕. 다시 만나요.